아, 웃겨.
한 명 누구?
기억이 안 나, 기억이.
호주 자유랭 브론즈지. 롤 하는 사람한테 물어볼까?
좋아요.
플러리님 모신대요. 플러리님. 하스 하시는 분인데 하스도 하고
어?
누군지 알아요.
네.
저도 누군지 알아요.
이것저것 게임 이것저것 하세요. 스위치 게임도 하시고.
마리오 카트 하시는 분이잖아요.
이러면 됐다.
마조?
마리오 카트
마리오,
마리오 카트.
스트리머 아니에요?
마리오.
아, 아,
마존 아니고.
<laughs>
마리오.
마리오, 마리오. 아, 오케이, 오케이.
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하는 건 너무 슬픈 일이야.
오셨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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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플러리님 게임 같잖아요. 초대 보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바뀌었네. 내가 한 거 다 바뀌었네, 그냥.
플러리님 시청자도 만나보다. 말 걸어주래. 아이,
<laughs>
아, 괜찮아요,
<laughs>
그렇게 하는 게 더 안 좋아,
저.
블라리님, 몇
이놈들아.
맞아요, 뭐.
살이세요? <laughs>
가자.
하이, 갑시다.
가자.
그냥 이렇게 모였으니 잘 재밌게 하죠.
가자.
랭몬님이 그거죠? 서포터죠?
네,
네.
네네.
그, 뭐예요?
맞습니다.
꽤 어디세요?
티아요? 저 플레 5요.
오!
쌉고수, 쌉고수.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어, 뭐야.
<laughs> 기뻐한다.
나 이제 그러고 보니 플레라고 말할 수
근데,
부담.
있어. 당당하게.
쌉고수다, 쌉고수.
저 플레 서포터입니다! 예?
<laughs>
씨바!
귀여워.
플레라고요, 플레.
<laughs>
보여드리죠?
멋져, 멋져.
알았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폭탄 맞았다. 가자. 피오라 이길만 한데?
아, 뭐야.
구멍으로?
아, 왔다.
이거 노마나, 노마나, 노마나. Nice shot.
죽여, 죽여, 평타 열렸다, 평타
Nice.
나이스!
열렸다!
오, 나이스, 나이스.
Good
오,
빠르다, 빨라다.
good.
서치!
너무 좋고.
네.
자, 할게요.
네, 도발할게, 선도발.
제가 한 대 칠게요.
믿음이야, 믿음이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 있다.
오!
집값. 여기 있네.
믿음이야, 믿음이야.
Good! 깔끔!
미드 어디 갔지?
같이 드세요, 같이 드세요. 됐어.
미드가 돌아오지 않아요.
했으면 호응했을 텐데. 죽여버렸.
미드!
그쵸?
네.
미드는 여기 있었어요.
아, 까비.
갈 거임. 이거 잡는다.
네, 와주세요, 와주세요.
이거 선물 썼다?
아, 아까 안 썼어요.
이번에 쓰겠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정확한 사거리. 캬하.
대박.
안 된다. 구멍이 아래로, 아래로.
에렌님 와요!
아, 안 돼!
<laughs> 무슨 말이야.
하필!
잡았다!
아!
안 돼! 시야가
들어가요.
아, 까비.
하필! 와, 극혐! 잡은 건데.
아, 이거 잠시 제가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제가 출발하기 전에
오, 잠깐만요.
어우, 살았다.
럭스를 불렀습니다.
어? 나 못 들었어.
아우, 아깝다. 까비, 까비.
나 부른 걸 아예 못 들음.
테러.
괜찮아.
럭스 럭스 올라오세요.
안녕히 안녕히.
럭스 럭스 올라오세요.
조금 더 간절하게 불러주세요.
제 변론을 맞습니다.
아시겠죠?
전령 소환! 에렌이 라인 미세요. 바로 럭스 바로 들어.
나이스!
여기 봐줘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좋아요.
빵!
나이스.
너무
아, 한타 대승!
죽여버렸다. 너무 세고.
역시 짱
되겠다.
잘해, 잘해.
멋있고.
아, 왜 나 때려?
탑이래. 원딜이 top 같아요. 나 홀로의 싸움 같아.
<laughs>
응, 안 돼. <laughs>
이거!
나를 때려?
나이스.
니가 더 아플 텐데.
아, 잡았네? 오, 야.
나이스!
가자.
마무리! 그렇지!
예!
가자, 나 전멸 있음.
아, 너무 빠른데요?
피가 너무 없다.
짜오 있으면 안 되겠다.
마나도 없다. <gasps> 으악, 내 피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나이스.
예!
너무 좋아요.
맞죠, 맞죠.
오야, 오야지.
아, 여기 좋구만, 여기.
<laughs> 기분 좋아지는 게 티나.
<laughs> 좋구만.
서여운 무엇?
무난하죠?
<laughs> 뭐야.
든든하십니다, 지금. 아우, 너무 든든해요.
말투가 너무 진짜 커여웠어. <laughs>
<laughs> 좋구만.
서여운 뭐야? 누가 위험한 거지?
이쪽 오세요. 아.
잘가.
아! <laughs> 이번엔 분신이 없었어.
응, 한 번만 해야지.
죽여버리죠, 이거?
오케이.
그렇지! 럭스,
잘 가고.
오, 또, 타겟팅.
와! 너무 예리했다.
으아! 살려줘!
피오라 약해, 피오라 약해.
아이고, 또 걸렸다.
피오라 엄청 약해, 피오라 엄청 약해.
핫!
와! <laughs> 저걸 살아남았어?
아우, 이거 쫓아오는 거 봐.
와, 저게 살아?
해냈다, 해냈어.
나이스. 저 욕 먹을게요.
바위용이네. 바다용, 바다용.
다음 뭐예요?
이렇게 용도
바람용.
아, 나, 또 받아요?
바람용.
아, 바람.
천원.
먹어주는 bottom 듀오라고.
멋져, 멋져,
나도 먹을게요.
오진다고.
멋져.
나이스.
개고디.
Bottom 너무 섹시하잖아.
레드 드시고요.
고마워요.
어우야.
<laughs> 어우야, 뭐야.
<laughs>
<laughs> 받아준다고?
나 플러리님 이런 분위기 모를 거야. 너무 당황스럽게 하지 말자. 지금 아무 말도 못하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좀 셌나요?
네, 여기 좋아요.
네, 그런 거 아니야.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여기 아마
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놀 줄 아시는 분이구만.
아, 플러리님이 좋으면 뭐, 괜찮고.
bottom 한 명 올 것 같은데 왔다.
이걸 너무 좋아하잖아.
갈게요.
나도 어시 먹을래.
빵!
나도 어시 먹을래.
그 아이돌들만
아, 서진 나왔다.
아, 아쉽다.
찍는다는 그 뿌셔뿌셔 광고?
예!
아!
<laughs>
<laughs>
이겨서. <laughs>
부셔 부셔.
니킥 부셔.
부셔부셔.